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성도입니다. 어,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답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 계시죠? 누구신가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궁극적인 뜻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심지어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에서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예수님께서 내 말을 듣지 않아도 불순종하지 않아도 나는 그를 심판하지 않겠다. 그 심판을 유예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그것을, 그 뜻을 알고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장 잘 우리, 우리가 알 수 있는 성경의 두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유명한 이야기인데요. 아, 바로 구약의 요나 이야기와 신약의 탕자의 이야기입니다. 구약의 요나 선지자는 그 시대 가장 악독한 성읍 니느웨 성에 가서 회개하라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요나가 거절합니다. 이유는 너무나도 악독한 성읍이었기 때문이죠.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한 명령을 주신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이것을 거부할 것입니다. 예, 지금의 가장 악독한 도시라면 여러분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평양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너 평양에 가서 평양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라 라는 말을 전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거의 대부분 예, 거절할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요나도, 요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는데 요나가 평범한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도망갈 수 있는 한 가장 멀리 도망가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세상의 끝이라고 생각되는 다시스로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고한 요나를 다시 잡으셔서 결국은 요나로 하여금 니느웨 성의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예, 아무리 사람이 대단해도 그보다 대단한 분은 하나님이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 인해서 이 니느웨 성이 결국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사람까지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박, 박넝쿨을 너가 아꼈거든 하물며 내가 이 큰 성읍 니느웨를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아끼시고 구원하시고자 하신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탕자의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탕자가 누구인가요? 예, 아버지가 돌아가시도 않았는데 유산을 달라고 해서 그 유산을 받아서 이웃나라에 다 탕진해 버립니다. 이게 우리가 생각할 때 남의 이야기라고 생각해서 우리가 그냥 듣지만 이것이 진짜 내 인생 가운데 일어난다면 피가 거꾸로 솟을 일입니다. 어, 이 탕자에 나온 아버지는 부자이죠. 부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국민이 생각하는 부자의 기준은 뭘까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시나요? 제가 찾아보니까 우리나라 국민의 대부분이 백억 이상을 가진 사람을 진짜 부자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아버지가 백억의 부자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이 아들이 유산을 달라고 했습니다. 아들이 두 명이죠. 성경 말씀에 따르면 장남은 다른 자녀보다 두 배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아들이 받은 것은 아마 그 유산의 삼분의 일을 받았을 것입니다. 백억의 삼분의 일이면 얼마죠? 예, 계산은 빠르십니다. 돈 계산은 빠르십니다. 예, 약 삼십삼억을 받아간 거예요. 근데 이 삼십삼억을 몇 년 만에 라스베가스 같은 그런 도시, 유흥도시에 가서 다 탕진하고 돌아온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가족 중에 있다면 여러분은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하시겠습니까? 삼십억 이상의 돈을 유흥으로 단순히 다 탕진하고 돌아온 이 사람을 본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탕자의 형의 반응이 맞는 것입니다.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그 탕자를 용서하고 아들의 지위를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어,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에이아이에게도 한번 물어봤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궁극적인 마음은 무엇이냐, 궁극적인 계획은 무엇이냐 라고 질문했더니 너무나도 놀랍게 정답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은 사랑과 구원이며 우리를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살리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하십니다. 제가 하나도 안 바꿨습니다. 에이아이가 답한 것입니다. 예, 이렇게 에이아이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습니다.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이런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을 분명하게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아는 우리는 무엇을 위해 헌신해야 합니까? 바로 생명의 구원을 위해, 영원 구원을 위해 헌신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왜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십니까? 이 질문에 무엇이라고 답하셔야 되겠습니까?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생명을 살리기 위해 봉사하고 헌신한다고 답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보통 봉사할 때 개인적인 복을 받기 위해서 봉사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단기적으로 보면 이렇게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궁극적으로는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알아서 생명 구원을 위해 헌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예수님의 언행이 이해되기 시작합니다. 안식일 율법을 지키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왜 안식일 율법을 어기면서까지 병든 자를 치료하셨을까요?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제자들이 안식일 율법을 어기고 배가 고프니까 밀 이삭을 잘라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예수님은 전혀 나무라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생명 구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것도 생명 구원보다 앞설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새가족 전도위원회는 하나님으로부터 중요한 사명을 받으셨습니다. 새가족 전도위원회의 모든 분들은 나와 나의 봉사와 헌신을 위해 생명을 구원해야겠다는 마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오늘 말씀에 중풍병자의 네 친구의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구원에 대해서는 오직 개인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십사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비록 노아, 다니엘, 욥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가 잘 알듯이 노아, 다니엘, 욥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한 믿음입니까? 대단한 믿음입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의 믿음일지라도 누구는 구원할 수 없다고요? 자신의 자녀는 구원할 수 없다. 개인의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바로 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구원하셨는데 누구의 믿음을 보시고 구원하신 것입니까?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함을, 반드시 필요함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 그들이 누구일까요? 그들이 누구일까요? 우선은 그가 복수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죠? 복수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 그를 가리키는 이 대명사가 앞절의 사람을 말하는 것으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기에 사 절 말씀을 보면 어떠한 내용들이 나옵니까? 이 네 친구들이 중풍병자를 메고 와서 지붕을 뜯어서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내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그들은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결국 친구들을 말한 겁니다. 물론 그들 안에 중풍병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중풍병자도 이 친구들의 믿음을 따라 이것을 다 따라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중풍병자의 믿음은 내 친구의 믿음을 따르는 믿음이었습니다. 더 중요한 믿음은 뭐예요? 바로 이 내 친구의 믿음이라는 것이죠. 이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도 확인시켜 주고 있습니다. 내 친구가 주체적으로 믿음으로 행동했고 또 예수님이 동일한 말씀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구원했다라고 마태복음, 누가복음도 동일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내 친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기에, 믿음이었기에 이 중풍병자를 구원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첫 번째는 이 내 친구의 믿음은 예수님이 반드시 병을 고칠 수 있다는 능력을 가지는 믿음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첫 단어는 수일 후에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말이 나왔을 때 우리는 앞의 내용을 잘 살펴보아야 됩니다. 왜 수일 후라고 했을까? 앞의 사건에 이어서 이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앞의 사건이 무엇이 나온지를 보아야 합니다. 어떤 사건이 나오냐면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즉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치셨다는 소문을 듣고 이 중풍병자와 네 친구는 어떤 믿음을 가진 것입니까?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려가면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의 병을 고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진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예수님의 고상한 가르침이나 교회의 교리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 부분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반드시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구원자 되심을 믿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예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습니까? 왜 예수님을 간절히 찾지 않습니까? 예수님께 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다고 우리는 잘 믿지 않는 것입니다. 돈 문제가 생기면 은행을 제일 먼저 갑니다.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병원을 먼저 갑니다. 여러 가지 삶의 문제가 생기면 뭐 동사무소나 복지센터나 상담소를 찾아갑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하고 이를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좋은 병원, 좋은 약국, 좋은 식당 이런 거 소개해 주는 것도 좋은 일이지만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그래, 너가 그런 어려운 일이 있다면 우리 함께 기도하자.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 주실 거야. 우리를 도와주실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믿음을 바로 이 네 친구들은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봤던 뉴스가 생각이 납니다. 한 지역의 교회 건물이 팔렸습니다.
그런데 이 건물을 산 사람이 누구였느냐? 카페 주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예쁘게 리모델링해서 카페 문을 열었는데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는 것입니다. 줄을 서서 이 카페에 들어가려고 줄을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동네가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니까 동네가 시끄러워지고 지저분해지고 해서 이 동네 사람들이 관공서에 민원을 넣은 겁니다. 카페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카페가 있어서 우리 도저히 못 살겠습니다. 이렇게 민원을 넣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 뉴스를 볼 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꾸로 된 뉴스가 나와야 할 텐데. 그죠? 카페가 어려워서 교회가 그것을 건물을 샀는데 그 교회에 그 복음을 듣고자 사람들이 몰려오더라. 이런 뉴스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회가 커피 맛보다 못한 능력을 가지게 된 것은 아닐까라는 그런 씁쓸한 생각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다시 새로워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실 수 있다라는 강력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나도 할 수 있다는 생각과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내려오셨을 때 귀신 들린 아이를 제자들이 고치지 못했습니다. 그때 이 아이 아버지가 예수님을 발교, 발견하고선 달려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 수 있거든 우리 아이의 병을 고쳐 주십시오. 그 말을 듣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우리는 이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둘째, 내 친구가 가진 믿음은 포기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내 친구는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려가기까지 그들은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중풍병을 데려갈 때 많은 인파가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지붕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지붕이 예수님께 내려가는 것을 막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지붕 벽을 뚫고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내렸습니다.
그들은 반드시 이 중풍병자가 예수님을 만나게 해야겠다는 그 일념 하나 가지고 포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어떤 장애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 생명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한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있다면 포기할 수 없습니다. 가끔 생명을 구하기 위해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면 우리는 감동을 받습니다. 한강에서 자살 시도자 수가 한 해 천 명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들을 구, 구조하는 한강 구조대의 모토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당신이 포기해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또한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포기하지 않는 믿음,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정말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가질 때 그 믿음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생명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포기하실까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까 사진 보셨죠? 경찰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손을 잡고 있으니까 아무리 죽으려고 발버둥 쳐도 죽을 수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우리를 반드시 구원하십니다. 이 네 친구가 가진 세 번째 믿음은 이웃을 사랑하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들은 중풍병자를 진정으로 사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과 사랑을 분리해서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믿음과 사랑을 절대 분리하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절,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사랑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 칠 절 말씀에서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사랑이 곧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를 작은 자야라고 부르십니다. 그렇다면 이 중풍병자가 바로 젊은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리거나 젊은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젊은 나이에 뇌졸중이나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중풍병에 걸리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이 중풍병자를 메고 온 사람들은 너무나도 안타깝게 여긴 것입니다. 이 중풍병자의 고통을 나의 고통과 같이 여긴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사람을 고쳐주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진 것입니다. 그들은 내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병을 치료하기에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예, 최근에 저희 한국에서 한국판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혹시 그런 뉴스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 못 보신 분을 위해서 뉴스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한 버스기사가 의식을 잃고 쓰러진 중국 유학생을 급히 병원으로 데려가 목숨을 살리고 병원비까지 내준 사연이 전해지면서 중국 네티즌의 칭찬 릴레이가 펼쳐졌다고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이십오일 보도했습니다. 앞서 버스기사 쉰네 살 이시영 씨는 지난달 이십일일 자신이 몰던 버스에 탑승한 이십 대 중국 유학생 A씨가 의식을 잃고 쓰러지자 다른 승객들에게 양해를 구한 뒤 급히 인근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삼 분 만에 병원에 도착한 이 씨는 자신보다 십 센티미터 더 큰 A씨를 등에 업고 병원 사 층까지 올라갔습니다. 저혈압 쇼크로 쓰러진 A씨는 치료 두 시간 만에 의식을 되찾고 회복했습니다. 의료진은 저혈압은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운전기사의 빠른 조치가 없었다면 사망할 수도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이 씨는 쓰러진 학생이 대학생인 두 딸을 떠올리게 해 망설임 없이 업고 뛰었다며 내 딸들도 언젠가 갑자기 이렇게 쓰러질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씨는 A씨의 병원비까지 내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튿날 이 씨는 A씨로부터 외국에서 당신과 같이 친절한 사람을 만나 마음이 따뜻해졌다라는 감사의 메시지와 내 목숨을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적힌 붉은 깃발도 선물 받았습니다. 중국에서는 종종 감사의 표시로 붉은 깃발을 선물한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런 소식이 중국 현지에도 알려지자 네티즌들은 정말 아름답고 친절한 버스기사다. 사랑과 친절에는 국경이 없다. 버스기사님에게 행운이 있기를 바란다라는 등 칭찬이 이어졌습니다.
예, 중국에서 먼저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한국 언론이 보도한 어, 뉴스인데요. 예, 이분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고, 이분이 어떻게 빠르게 그렇게 어, 위험에 빠진 여학생을 구할 수 있었을까요? 내 딸과 같이 여겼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그 사람의 어려움을 내 어려움과 같이 생각하고 도와주는 것입니다. 내 친구의 믿음이 이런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내 어려움과 같이 여기고 그를, 그의 문제를 해결해 주고자 하는 그 따뜻한 마음과 믿음이 이 중풍병자를 구원한 것입니다. 이런 친구의 믿음을 보시고 사랑을 보시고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치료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의 영혼까지도 하나님 예수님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죄사함을 선포하셨는데 이 일 때문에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원수가 되게 되었습니다. 신성 모독의 죄를 지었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이를 선포하신 이유는 단 한 가지, 그들의 사랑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다른 영혼을 예수님께 인도하기 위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께 매달려 봅시다. 그것이 영혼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충분히 구원하실 능력을 지니신 분입니다. 새가족 전도위원회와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이 중풍병자의 내 친구의 믿음을 갖길 원합니다. 이렇게 말씀으로 보면 그들의 믿음이 대단한 것 같지만 그들의 믿음이 대단해 보이는 이유는 그들은 믿어야 할 대상을 분명히 알고 그것을 제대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믿음에 있어서는 정도보다도 중요한 것이 있으니 무엇을 믿느냐가 중요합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성도님과 이런 얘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사람이 종교를 믿는 것은 결국 천국에 가기 위해서입니다. 불교도 극락에 가기 위해서 믿는 것인데 극락과 천국은 별로 차이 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천국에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어야 갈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 믿음이 작더라도 큰 기적을 낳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우리는 정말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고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아는 지식이 없어 이 백성이 망한다라고 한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고 믿읍시다. 그래야 나도 구원하고 다른 사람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이 땅에 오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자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에 부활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능력을 가지신 이 세상의 통치자이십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사람에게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진실로 믿으십시오. 그러면 오늘 중풍병자의 네 친구와 같이 힘들고 어려운 영혼을 구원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 거듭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